네, 안녕하십니까. 대정맥씨입니다. 대정맥씨입니다. 아, 미치겠다. 아, 지금 벌써 세 번째 영상인데 이게, 아, 뻘치킹을 찍으려다가 망했습니다. 프레임도 똥이 있고 하다 보니까 그냥 생존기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아, 마음의 평화를 제발. 아, 시드는 마이너스 막 아무리카나. 호이? 만들어봅시다. 세계가 만들어지는 동안 할 말이 없단 말이야. 아, 만들어졌다. Oh my god. Oh my god. 미니맵과 스마, 스마트 무빙을 깔았습니다. 어, 해변가에서 우선 태어났는데 해변가를 끼고 있는 눈지역이에요. 해변가를 끼고 있는 눈지역. 또 프레임이 왜 이럴까요? 또 프레임이 왜 이럴까요? 진짜? 진짜 저 궁금해질라 그래요. 프레임이 왜 이래? 네, 궁금해질라 그래요. 하지만 어쨌든 나무는 캐야겠죠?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마케이 기초 나무 캐기. 빨리 캡시다. 빨리 캐고 좀 머리를 좀 식혀야 될 것 같아요. 어, 빨리 나무를 캐고 땅으로 들어가서 어, 좀 하는 걸로 합시다. 하, 멘붕을 겪었습니다. 전 멘붕을 겪었기 때문에 야, 미치겠어요. 됐습니다. 우선은 나무 한 그루를 캤으니까 어, 이걸 이렇게 요렇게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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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그 다음에 요렇게럼 됐습니다. 마이크가 망가져서 한동안 영상을 못 올렸었죠. 하지만 지금 마이크를 새로 사서 아주 음질도 좋고 아주 좋은 마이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나무, 아, 이거 돌 일곱 개인가 여섯 개인가, 아, 열여섯 개, 열여섯 개 빨리 캐고 여기서 나갑시다. 그 다음에 먹을 걸 구하고, 구하고, 그 다음에 동굴로 들어가서 광물을 야금야금 먹어주고서 집을 지어야겠죠?
자, 마지막 한 개. 그리고 이 쓰레기 같은 돌곡개, 돌은, 아, 자, 아, 버려. 돌, 저거, 곡괭이는 버리시고. 차, 됐습니다. 다시 나오는 길 다시 막아. 봉쇄. 막아. 봉쇄. 두 개가 도대체 모자란 이유를 모르겠어, 난. 자, 나무 막대기를 좀 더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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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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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만들어야 돼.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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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검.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나무를 좀 더 캐야 돼요. 나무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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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진행, 진행해야 돼요. 여기 적당한 나무가 있구만. 기어 올라가, 기어 올라가. 으이샤, 으이샤. 뭐여. 빨리, 빨리. 나무를 캐자. 나무를 캐자. 심어줘. 됐다. 나무. 요거만, 아니, 한 두 그루 정도만 더 캐고, 그 다음에, 네, 요거, 요거 한 그루 캐고, 캐고, 먹을 거 구한 다음에, 어, 그 뭐냐. 먹을 거 구한 다음에 동굴 들어갑시다. 어, 이제 먹을 걸 빨리 구해야 됩니다. 빨리 칼을 들고 먹을 것을 구하러 다닙시다. 아, 안 좋은 추억이 있는 이 정글. 짜증나. 정글은 굳이 들어가고 싶지 않은데 할 수 없이 들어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짜증나, 정글. 어! 닭이야! 먹을 게 있다면 정글도 가리지 않는다. 이진규의, 아, 아, 그래. 어차피 보는 사람도 없는데. 이진규의 법칙 첫 번째. 네. 어, 닭 하이? 어, 언제, 어디 있었니, 너? 닭이 저기서 수영을 즐기고 계시죠? 죽어라! 됐습니다. 잠깐만. 아. 예. 빨리 먹을 걸 더 구해야 합니다. 먹을 거 더. 빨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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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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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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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닭 말고 좀 소나 돼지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영자, 영자. 우선 저기 동굴은 발견한 것 같고, 흥각. 스몰 동굴. 옛날 원시 사람들이 살았었죠?
어, 옛날 원시 사람들이 저기 살았던 건데, 이게 동굴이 아니라 렉이네요. 마크렉. 나쁜 것들, 씨. 동굴처럼 보이게 하고 있어. 아, 빨리 먹을 거. 아니. 아, 아니구나. 더 재밌는 걸 할라 하나, 하, 하나 할라 그랬는데 도와주질 않네요. 다른 거였네요. 저 오셀롯인 줄 알고 제가 저번 편에 말했던 그 재밌디 재밌다던 그 뭐냐, 뭐시기냐, 그 새 몰래카메라? 그니까 그거를 하려고 그랬는데, 예, 못해, 아니었네요. 오, 닭, 닭이 또 스폰됐어. 내 보는 앞에서. 아, 여러분들은 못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봤습니다. 제 눈은 특별하니까요. 스페셜. 어디선가 닭이 소리가 나는데 엄청난 닭이 있다. 하이루 닭. 아이고. 어, 또 어디선가 닭의 소리가. 닭을 찾아 떠나는, 여기에 닭이! 닭을 찾아 떠나는 치킨맨. 또 닭을 찾아 떠나야 돼. 짜, 으짜, 으짜, 으짜. 이건 그냥 뭐죠 이건? 예, 이건 그냥 그런 거네요. 그렇고 그런 것. 다들 아시죠? 알긴 뭘 알아. 나쁜 놈. 아, 오늘도 치킨맨은 닭을 찾아 떠난다. 오, 이쪽에 협곡이 있네요. 아! 하... 하... 이대로 끝나는 건가요, 여러분? 신을 믿읍시다. 쓰리, 투, 원, 고고고 스르륵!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 진짜 죽을 뻔했는데. 와, 진짜. 아, 살았네. 죽다 살았어. 죽다 살았어. 깜짝 놀랐네. 아, 여기 뭔 나무야. 진짜, 어, 짜증나. 나무가 있어. 진짜, 씨. 아이씨. 우선은 이왕 떨어졌으니까 가긴 뭐 해야 될 것 같은데, 돌을 조금만 더 캐고, 여기 위에 있는 석탄도 캐고, 그래야지 제가 구한 이, 차, 치킨, 치킨을 구울 수 있겠죠? 치킨, 맛있는 치킨. 아, 아, 마이크가 아주 음질이 좋더라고요. 실험을 해보니까 아주 음질이 끝내줘. 끝내줘. 흐차. 오, 여기 철도 있네요. 영양가 있는 철.
철에는 철, 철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임산부에게 좋죠. 네. 여자를 생각하는 방송. 음, 뭐래. 오, 여기 동굴이 있는데 먹을 걸 좀 구해야 될 것 같긴 한데. 하, 여러분의 재미를 위해서 제가 그냥 가겠습니다. 뭐래? 귀, 귀찮으니까 그냥 가는 거지. 어? 나쁜 놈. 네, 괜찮을 거예요. 처, 처음부터 막 스켈레톤 소리가, 뼈다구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데, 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꼭 갖가지 소리가 다 들리는데,